안녕하세요, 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효창공원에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요. 친구들이 너무 호응을 많이 해줘서 이 대이 시합을 한번 찍기로 했습니다. 소리 한번 질러!
우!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이 친구들이 오늘 에피소드 영상으로 이 대이를 찍기로 했고요.
<laughs>
오 점 내기. 이 대이 영상은 저희가 한번 올렸었죠. 그거에 이어서 한번 찍어본 에피소드 영상이고요. 오 점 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공수 네. 준비.
아이들이 참 귀엽죠. 아이들은 아닌 것 같아요. 청소년. 중학생이니까 청소년이죠. 친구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트래블링이나 이런 거는 조금 그냥 관대하게 봐주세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은 다치지 않는 선에서만. 곧 있으면 또 어린이날이잖아요. 오월 오일. 그렇죠? 친구들의 날이죠. 아이들의 날. 아, 까비. 오케이. 패스. 오, 스틸. 오케이. 매너 있게. 어웨이. 오, 나이스. 일 대 영.
잠깐 끈죠.
끈 좀 묶고. 친구들은 제가 이름을 몰라서 그냥 하겠습니다. 설명은.
오케이. 다시 공격.
다치지 않게. 날씨는 상당히 훌륭합니다. 지금 이십 도가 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땀이 날 정도로 상당히 좋은 날씨죠. Two point! 아우, 까비. 리바운드. 아, 까비. 오케이.
반대편 다시 저기.
자, 친구들 귀엽죠. 격려 댓글, 많은 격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악플은 바로 삭제합니다. 오우, 친구들의 웃는 모습이 좋죠. 살살하라고 하죠, 옆에서. 살살해. 가장 실력이 돋보이는 친구죠, 여기서. 오, 나이스 패스. 노마크. 아, 까비. 다시 리바운드. 크로스. 패스 받으러 가야죠. 다시. 오케이. 레이업. 다시 나이스 패스. 오. 현재 스코어 이 대 영. 현재 스코어 이 대 영. Two point. 아.
오케이. 룰은 그냥 좀 편안하게 할게요. 이번 경기는 편안하게. 어린 친구들이니까 편안하게 봐주세요. 지금처럼 친구들끼리 와서 해도 되니까. 오케이. 득점 <laughs> 삼 대 영.
분발해야지, 분발.
지금 계속 그냥 위너 볼. 계속 위너 볼. 오케이. 위너 볼이고요. Two point. 오케이. 아웃. 아쉽게 실패. 이쪽에 보면 반대쪽 코트에도 사람이 많네요. 학교 끝나고 온 친구들이 많아요. Two point. 오케이. 까비. 다시 리바운드. 슈팅. 아, 까비. 아쉽습니다. 한 골 넣어야죠. 반대편. 오, 스틸. 패스. 오. 오. 사 대 영. 득점. 반대팀 득점 어떻게 된 거죠? 오케이. 살짝 바닥은 사, 아주 살짝 미끄러운 것 같아요. 건조해서 그런가 미끄럽습니다. 오우, 스텝 백이었죠 지금 순간적인. Two point. 아, 아쉽게 실패. 다시 two point. 아, 까비. 리바운드. 마지막. 아, 마지막이 될 줄 알았지만 아쉽게 실패. 어우, 친구들이 운동을 꾸준히 하게 되면 키가 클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충분한 수면, 잠 충분하게 자주시고요. 그리고 영양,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 오, 오케이.
오케이. 양쪽 서주시고요. 양쪽, 양쪽으로.
같은 편끼리, 네.
예, 먼저 상호간에 악수하겠습니다. 악수. 네, 어, 점수는 오 점 차로 끝났는데 일단 이 대이 경기 영상으로 찍어보니까 어떤지 간단하게 소감 한 번씩.
재밌습니다.
아, 저기 보면서 먼저
한 명 여기 봐주시고요.
재밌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고요.
확실히 영상 찍으니까 긴장감도 있고 열심히 뛰게 되죠?
감동이에요. 네. 마, 많이 뺏겨서 쪽팔려요.
아, 쪽팔린 거 없어요. 처음 시작할 때는 원래 다 그런 거니까 미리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처음으로 영상 찍어서 재밌고 설렜어요.
어, 영상 꼭 시청해 줄 거죠?
네.
오, 나이스.
오, 그리고
감동스러웠어요.
감동, 감동까지.
어, 영, 농구는 언제부터 얼마나 하셨어요?
육 학년.
육 학년 때부터? 한 일 년도 아직 잘 안 된 거예요?
저 한 달 전?
한 달 전, 오.
아, 한 달? 오, 이 정도 실력이면 다치지 말고 꼭 꾸준히 친구들 해줬으면 좋겠고요.
충분하죠, 이제.
알겠죠?
근데 이거 어디서 봐요? 유튜브. 이거 유튜브에
어, 이거 유튜브에 훕코리아 치면 아마 여기서 본 친구 있어요?
<laughs>
네. 저요.
어, 좀 알, 가르쳐주고.
아, 저, 저 여기 설명하는 거 봤어요.
어, 진짜?
오.
어, 오케이. 고마워요, 오늘. 어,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마지막 인사 같이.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친구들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상보다 더 잘생겼어요.